차량은 싼타페 씨엠이고요. 어, 공오 년식입니다. 어, 이 차량 탄 D타입, D타입 흡기에 두 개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탄 중통 두 개, 탄 배기 두 개, 그리고 라파 플러스 원 일곱 개. 아, 대략적으로 이 차의 세팅값은 한 백삼십오 퍼센트, 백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상당히 세팅값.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입니다.
지금 구십 킬로미터인데 알피엠 천육백 쓰고 있잖아요. 이렇게 알피엠이 떨어져요. 네. 잘 나가죠. <laughs> 여기 칠십 킬로미터나 있어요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칠십 킬로미터. 기아 변속이 언제 바뀌었는지 모르게 스무스하게 다 바뀌어버리고, 그죠?
예.
영상에서 본 거 거의 그대로 느껴지시죠?
예.
<laughs> 말씀으로 좀 해주십시오. 왜냐면 제 말은 별로 안 믿어요, 사람들이. 근데 소비자가 운전하시면서 얘기해 주는 게 더 와닿는 거거든요.
차 시동도 그렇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아, 그죠? 예.
예, 나가는 것도 가볍게 나가고.
그러니까 엑셀을 덜 밟아도 차가 막 나가려고 하잖아요. 지금 엑셀 떼셔도 땡기는 거 없이 계속 나가잖아요. 그죠?
예.
이렇게 재밌어져요. 저 위에 다음 신호에서 유턴 해가지고 내려가죠. 사장님 시간 오늘 많이 뺏기셨는데. 고속 한번 치고 나면 더 틀려집니다, 차.
예.
예. 제가 감히 그냥 장담할게요. 영 퍼센트 나올 겁니다, 다음 달에.
알겠습니다.
네.
차 떨림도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.
그죠? 진동소음도 다 좋아져요. <laughs> 저기 신호에서 유턴해갖고 내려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장착하고 운전을 해봐야 이걸 알아요. 믿겨지지가 않거든요, 사실은. 네, 여기서 유턴할게요. 원래 저희 뭐 언덕도 쳐보고 하는데 어차피 사장님 시간도 많이 뺏겼고 타보시면 다 알 거니까 지금 벌써 다 느끼셨잖아요. <laughs> 그죠?
예.
근데 이제 타면서도 좋아지니까 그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전화 한번 주셔도 감사하고요.
알겠습니다.
네네. 가속이 금방 돼요. 잠깐 밟아도 육십, 칠십, 팔십이 금방 올라가 버려요. 엑셀 뜨셨죠?
예.
그리고 속도 떨어지는 거 한번 보세요. 천천히 떨어지고 계속 가잖아요. 이거예요. 이 항속주행을 많이 이용하면 연비까지도 도움이 됩니다. 네. 원리상으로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엑셀을 덜 밟아도 잘 나가죠.
예. 예.
항속주행 길어지죠. 그럼 연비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엑셀을 덜 밟으면 만, 맞는 만큼. 네. 이 정도까지는 생각 안 하셨죠?
네.
근데 잘 나가고 다 좋아졌죠.
차 확실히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.
그죠? <laughs> 좀 많이 놀라시고 하시는 분들은 막 비명 지릅니다. 야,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. 희한하다. 다 그러시는 거죠.
차 굉장히 가볍게 나가요.
그죠? 경유차 자체의 그 무거움이 아예 싹 없어지고 많이 느끼시는 분은 가솔린차 타는 것처럼 차 반응도 빨라지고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
네.
아, 매연만 아니면 얼마든지 탈 수 있는 차 아닙니까?
네.
그죠? 사장님은 더 이상 뭐 안 하셔도 돼요. 이대로 타시면 돼요. 근데 아까 설명은 드렸지만 한 몇 개월 타다 보면 내 차가 처음에 어땠는지 기억을 잘 못해요.
네.
적응이 돼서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그럴 때 라파 플러스 원만 다 자르고 타보셔도 차가 그만큼 또 안 나가거든요. <laughs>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해서 들어갈게요. 사장님 돈 안 아까우시죠?
예.
괜찮죠?
괜찮은, 괜찮은,
십 년 이상 쓸 수 있는 거고, 그죠? 네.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할게요. 하여튼 뭐 효과 많이 보시고요. 그때 매연검사 받고 전화 한번 주셔서 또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소중한 자료로 쓰겠습니다.
예. 네. 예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이, 고맙습니다.
네, 들어가십시오.